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.
희야샘의 임용도전. 이천십오 년 전공 A 오 번 문항은 비교우위와 생산 가능 곡선을 이용하여 양국 간 교역 가능 조건을 탐색하는 문항입니다. 고등학교 수준의 평가 요소를 다루고 있어서 이 문항을 놓친다면 대단히 억울한 마음이 생길 수 있을 만큼 평이한 문항입니다. 경제학 입문자들도 답안을 쉽게 작성할 수 있었으리라 예상합니다. 그림은 A국과 B국의 생산 가능 곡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A국과 B국의 쌀 한 단위 생산을 위한 기회비용은 그림과 같이 생산 가능 곡선의 기울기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표는 A국과 B국의 생산 가능 곡선을 재구성한 것입니다. 그림의 노란색 면적은 두 국가가 교역 없이 자급자족할 경우 생산 및 소비 가능한 영역을 나타낸 것입니다. 옷과 쌀의 한 단위 생산에 따른 기회비용을 계산하면 표에서 보는 바와 같습니다. 비교우위론에 따르면 두 국가는 기회비용이 적은 재화에 특화하여 교역하면 양국 모두 교환의 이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자급자족할 경우 쌀과 옷의 수량으로 나타낸 국내 교환 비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A국은 쌀과 옷의 교환 비율이 일분의 일 이상이면 교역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. 옷에 특화하여 옷 한 단위를 쌀 한 단위 이상과 교환할 수 있으면 교역에 따른 이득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B국은 쌀과 옷의 교환 비율이 일분의 이 이하이면 교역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. 쌀에 특화하여 쌀 두 단위를 옷 한 단위 이상과 교환할 수 있으면 교역에 따른 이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러한 조건을 종합하면 쌀과 옷의 교환 비율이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을 때 두 국가가 협상을 통해 교역에 따른 이익을 나누어 가질 수 있습니다. 다음은 문항에서 제시한 자료를 그림으로 나타낸 것입니다. 여기서 쌀과 컴퓨터 한 단위 생산에 따른 기회비용을 계산하면 오른쪽 도표와 같고 A국은 쌀, B국은 컴퓨터에 특화하여 교역하면 양국 모두 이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.
다음은 자급자족을 할 경우 쌀과 컴퓨터의 수량으로 나타낸 국내 교환 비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A국은 쌀과 컴퓨터의 교환 비율이 오분의 육 이하이면 교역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. 즉, 쌀에 특화하여 쌀 여섯 단위를 컴퓨터 다섯 단위 이상과 교환할 수 있으면 교역에 따른 이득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B국은 쌀과 컴퓨터의 교환 비율이 이분의 일 이상이면 교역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. 즉, 컴퓨터에 특화하여 컴퓨터 두 단위를 쌀 한 단위 이상과 교환할 수 있으면 교역에 따른 이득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여기서 두 국가 간에 협상할 수 있는, 합의할 수 있는 교역 조건을 구한다면 이분의 일 이상, 오분의 육 이하의 조건 하에서 두 국가는 교역할 경우 양국 모두 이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국제무역에서 비교 우위와 교역 조건을 분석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평가 요소입니다. 이러한 평가 요소는 고등학교 경제교육과정에서도 언급되고 있고 기출문항도 비교적 많은 편입니다. 이번에 소개한 문항 역시 고등학생 수준에서도 해결할 수 있을 정도라서 모든 수험생들이 정답을 쓸 수 있었으리라 예상합니다. 앞으로도 비교 우위에 관한 평가 요소는 자신감을 갖고 해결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하겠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